아이 키우느라 오랫동안 경력이 단절되고 다시 취업을 해보려고 하니까 눈앞이 깜깜하신 주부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육아나 집안일을 병행할 수 있으면서 부담 없이 짧게 근무할 수 있는 일자리를 알아보기 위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잘 들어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력 단절 여성분들을 위한 파트타임 재취업 일자리 탑쓰리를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중장년 여성분들을 위한 재취업 추천 일자리 첫 번째는 병원 동행 매니저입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라는 직업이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 병원 동행 매니저는 말 그대로 병원에 가거나 병원에서 집으로 복귀할 때 동행을 해주시며 도움을 주는 직업입니다. 멀리 계셔서 직장일 때문에 부모님의 병원을 동행하실 수 없을 경우에도 많이 이용하시고, 꼭 어르신이 아니더라도 마취가 필요한 내시경, 성형수술, 눈과 관련된 수술을 받으신 분들도 집에 홀로 복귀하시는 게 어려우실 경우에 병원 동행 매니저의 도움을 받습니다. 병원 동행 매니저로 취업을 하시려면 필요한 자격증도 알아볼게요. 병원 동행 매니저라는 이름의 자격증이 있기는 해요. 근데 이 자격증은 민간 자격증이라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고 요양보호사 자격증이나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취업을 하는 데는 유리합니다. 이용자를 연결시켜주는 대부분의 센터에서 사회복지사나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필수 요건으로 두고 있거든요. 병원 동행 매니저의 근무 형태는 프리랜서로 근무를 하는 형태라 내가 근무 가능한 요일, 시간을 지정해 그 시간대에 동행을 희망하시는 분들과 가까이 계시는 매니저분이 매칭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급여는 서비스 종류에 따라 구천오백 원에서 이만 원의 시급이고 탄력 근무제다 보니까 월 급여는 불규칙할 수 있습니다. 긴 시간을 근무하는 게 아니라서 소소하게 돈도 벌며 내 시간도 확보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직업입니다. 중장년 여성분들을 위한 재취업 일자리 두 번째는 생활지원사입니다. 생활지원사는 홀로 거주하시는 독거노인 분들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에 도움을 드리는 직업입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방문 요양의 경우에는 일상생활이 어려우신 분들을 대상으로 도움을 드리는 직업이고, 생활지원사는 일상생활이 가능하시지만 홀로 거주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도움을 드리는 직업이기 때문에 전화로 안부를 묻는다거나 하루에 세 명에서 네 명의 어르신 집을 방문하여 지원 도시락이나 필요하신 물품을 전달하는 정도의 가벼운 업무를 하는 직업이죠. 생활지원사는 사실 별도의 자격증이 없어도 지원할 수 있는 직업이지만 지원자가 점점 많아지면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이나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소지하신 분들을 우선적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생활지원사로 취업을 지원하고 싶으시다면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을 추천드려요. 생활지원사는 하루 다섯 시간 주 오 일 근무로 정해져 있고 급여는 이십사 년도 기준 백이십팔만 오천칠백오십 원이라고 합니다.
중장년 여성분들을 위한 재취업 일자리 마지막은 바로 사회복지사입니다. 사회복지사는 취업 분야도 다양하고 시설의 수도 많습니다. 그래서 구인 공고도 정말 많은 직업이라 재취업하기 유리한 직업인데요. 사회복지사는 취업이 안 된다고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근데 아닙니다. 각 지역의 중장년 내일센터나 희망 일자리 센터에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한 중장년 분들을 대상으로 재취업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이 서비스를 통해 재취업에 성공하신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럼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어떻게 취득하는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활용하시면 온라인 강의와 실습으로 간단하게 취득할 수 있어요. 최종 학력이 전문대 졸업 이상이라면 온라인 열여섯 과목과 실습 한 과목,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 이상이라면 온라인 스물여섯 과목과 실습 한 과목을 이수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과목을 이수하시는 거라 아직 직장을 다니시며 재취업을 미리 준비하시려는 분들, 육아와 자격증 취득을 병행하셔야 하는 분들 모두 어렵지 않게 자격증 취득하실 수 있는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사회복지사 근무 형태는 생활시설인지 이용시설인지에 따라 정해진 시간대에 주 오 일 하루 여덟 시간을 근무하기도 하고 삼 교대 근무라거나 파트타임으로 근무하는 시설들도 있습니다. 사회복지사의 근무 형태는 시설의 특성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내가 지원하고 싶은 시설의 근무 형태는 어떤지 미리 구인 공고를 확인하고 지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회복지사의 급여는 호봉제이고 관리직을 맡는지 사무직을 맡는지에 따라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사무직의 일 호봉은 이백십구만 사천이백 원, 관리직의 일 호봉은 이백십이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경력을 쌓아 호봉이 오를수록 급여가 점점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재취업을 희망하시는 중장년 분들을 위해 세 가지의 일자리를 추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병원 동행 매니저와 생활지원사 취업을 높이는 데 필요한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더 상위 자격증이며 중장년 재취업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이미 있으신 분들은 바로 지원하시는 것도 좋지만 경쟁력도 높일 겸 직업에 대해 관련 교육을 받았다는 증서로 병원 동행 매니저 자격증이나 생활지원사 자격증을 취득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랜 기간 경력이 단절되고 다시 취업을 준비하시는 게 걱정이 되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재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상담을 도와드릴 때 아, 미루지 말고 미리 시작할 걸 그랬어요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리 준비하셔서 좋은 일자리를 먼저 잡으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학튜디오 규리쌤이었습니다. 안녕!
영상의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신다면 제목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상담 링크를 확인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세요. 카카오톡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